바로 시작할까요?
먼저 공연을 진행하기에 앞서 <laughs> 코로나19 상황에도 공연을 준비해주신 지도 강사님들과 학생 여러분들, 참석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래도
특히 소수의 관객들만 모시게 되었으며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꿈을 꾸는 아이들의 일상 스케치 영상과 준비한 노래로 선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야, 왕따 시키라 그러든가. 나 그런 거 하나도 안 겁나. 진짜 얼마나.
그냥 너가 먼저 주연이한테 사과하면 안 돼?
내가 왜 사과해야 되는데?
나는 나를 바라는 사람.
당신의 사랑은 어디 운명은 달나라에 92만 5600분의 귀한 시간들 우리들 눈앞에 놓인 수많은 날.
왜냐면 크리스마스 캐롤도 못 들어, 뭐 크리스마스 분위기 못 내. 그러니까 집안에서라도 벽걸이 TV라도 하자.
네, 맞아. 그 분위기 나니까.
맞아요, 맞아요. 저는 되게 문천식 씨는 저를 굉장히 사치의 여왕으로 매도하고 있어요.
선물을 안 주신대, 안 주신대.